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카롱 채널입니다. 그 제가 조회수 팔천이백팔십일 명 달성했고 이제 구독자가 또 사십 명 앞으로 사십 명을 앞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음, 음악 영상도 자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 앞으로도 마카롱 채널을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많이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제가 자막이 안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좀 그런 거는 불편함 느끼실 수 있다만 아직 제가 컴퓨터가 없어서 컴퓨터가 아니라 일일이 해, 일일이 휴대폰을 다 찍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은 어, 제가 다 보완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구독자 십오억이랑 조회수 이십억을 꼭 여러분들께서 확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음, 제가 어, 시월 말서부터는 그러니까 시월 말서부터 수능 끝날 때까지는 음, 이 일 또, 그러니까 삼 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릴 수도 있으니 그런 거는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시월 말서부터, 시월 말서부터는 삼 일에 한 번씩 영상 올릴 수도 있으니 그런 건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마카롱 채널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바이바이.